정말 제가 조금 알고 있는 지식을 편하게 들린답니다. 그럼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제는 지금 저희가 조인트 부분에 대해서 강의를 그대로 할 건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강의, 제 소개는 지금 이렇습니다. 제 소개는 이렇고 그냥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데 현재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현장에서 지금 통증학과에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물리치료를 하고 있고 하루에도 뭐 다른 데서도 일을 하고 있으니까 저는 도수치료만 한 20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그냥 나름 그 노하우들을 오늘 조금 여러분들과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재밌는 걸 저희 선생님들하고 한번 해봤습니다. 재밌는 걸 해봤는데 저희가 이제 엑스레이 물리치료 선생님들이 치료를 하거나 하면 이 palpation을 많이 임상에서 하는데 정말 이 palpation이 정확히 이 제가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palpation 정확히 맞는지 이 레벨 체크를 저희가 한번 해봤습니다. 병원에서. View 보이시죠? 지금 여러분들 교재에도 이 내용은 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엑스레이 view를 보시면 몇 분 선생님은 이거 실수 아닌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에 보시면 지금 R 표시가 보통 병원에서의 엑스레이는 left에 R 표시를 놓고 아마 finding을 할 겁니다. 그런데 저희 병원은 이 원장님들하고 스터디한 후로 R 표시를 오른쪽으로 바꿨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 뭐 대화가 없으니까 지금 몇 분 선생님 이야기를 해주셨다고 믿고, 저희가 보통 물리치료 선생님이 환자의 처음에 이제 진도에도 있는데 평가를 하기 전에 전체적인 body를 보죠. 그럴 때 보통 뒤에서 많이 평가를 하는데요. 그래서 엑스레이도 뒤에를 놓고 저희 병원은 환자들에게 설명을 합니다. 환자의 지금 모습은 오른쪽이 어떻고 왼쪽이 어떻고. 근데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수업하려고 하는 방식은 저는 오늘 lumbar만 할 겁니다. Lumbar만 여러분들 저희 유튜브 방송을 보면 pelvic의 평가에 굉장히 잘 나올 겁니다. 당연히 lumbar를 치료를 하면 pelvic도 알아야 되고 thoracic도 알아야 되지만 오늘은 lumbar의 정말 joint mobilization만 집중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Pelvic의 레벨 체크를 하면 지금 어느 쪽이, 제가 이렇게 빠져보겠습니다. 완전히. 화면에 지금 제가 나가 있는데 이 선생님의 사진을 보면 어느 쪽에 pelvic이 올라가는 것처럼 보입니까, 여러분? 엑스레이를 보지 말고. 아마 여러분들 눈에도 아마 이 왼쪽이 left의 pelvic이 올라가 있을 거를 여러분들은 봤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엑스레이를 보지 않고도 저희가 지금 여기 이 방에 계신 선생님들은 아마 환자의 포지션만 보고도 pelvic이 뭐 어느 쪽에 올라갔는지 내려갔는지 어깨 높이가 어떤지는 충분히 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게 정말 맞는지를 그 다음에 엑스레이를 저희가 찍어본 겁니다. 그랬더니 지금 lumbar의 상태를 보면 전형적인 이제 뒤에 부분에 제가 타입 1과 타입 2를 설명할 건데요. 이 선생님은 전형적인 타입 1 모션을 가지고 있는 선생님이었습니다. 그러면 정말 이 선생님의 이 슬라이드는 S에서 쭉 PSI에서 중앙으로 쭉 연결되면 그게 여러분 레벨이 어디죠? S2입니다, 여러분. S2. 그런데 저희가 이제 교과서적으로 배운 건 S2다라고 하는데 S1인 사람도 있고 S2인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걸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PSIS를 contact해서 쭉 했을 때 S2를 먼저 찾았고, 그 다음에 iliac crest top에서 쭉 갔을 때 L45 레벨을 표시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제가 L45의 중간 부분도 점을 찍었고요. 그 다음 또 이렇게 palpation을 하다 보면 iliac crest top에서 쭉 가다 보면 보통 남성의 경우는 L3 아랫 레벨, 그러니까 spinous process의 아랫 레벨에 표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말 palpation이 맞는지를 제가 먼저 체크를 하고, 여러분 뭐 요즘 인스타나 유튜브에 조작하는 영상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는 100% real입니다. 이거 저도 lumbar 강사인데 이게 틀리면 어떻게 하지? 교과서적인 내용들 해보면 맞았어야 되는데 하고 정말 해본 결과를 여러분들에게 강의 전에 제 자랑을 먼저 꼭 저도 해야 되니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 뒤에 지금 선생님들 보이시죠? 다 저희도 영상을 찍으면서 저희 이제 물리치료 선생님이 5분 정도 되는데요. 여러분들 lumbar 코스의 basic 코스에서 항상 하는 수업 방식입니다. 이게 PSIS를 찾고 거기에서 S2를 찾고 그 다음에 iliac crest top에서 쭉 그었을 때는 L5다 지금 메모를 하고 계실 거라고 믿고요. 그 다음에 L45에서 찾은 다음에 또 하나하나 위로 올라가서 찾고, 저도 그냥 이렇게 찾아본 겁니다, 여러분. 정말 이게 맞는지. 그런데 제가 인스타나 유튜브를 제가 뭐 그거 하는 건 아니지만 먼저 이후에 나올 영상에서 찾아놓고 표시해놓고 했다면 정확히 맞았겠죠. 그냥 해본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자, PSIS, S2 PSIS를 찾은 다음에 L4, L5 레벨을 찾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정말 이게 맞았을까요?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래야 되는데요. <laughs> 정말 저도 이제 이 다음 영상을 보면 여러분 재밌는 일이 벌어집니다. 아마 뭐 전국 최초, 세계 최초로 했을 텐데 이 테스트를 하고 나서 제가 2주일간 손이 저렸습니다. 손이. 우리 의사 선생님들이 주사를 놓을 때 순간적으로 샷을 누른다고 하는데요. 샷은 잠깐 누르고 빠지는데 이 동영상을 찍으려면 샷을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누르고 있다라는 거는 그만큼 피폭, 그러니까 방사선이 제 손으로 계속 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그 레벨이 맞는지를 저희가 테스트를 해본 겁니다. 아까 표시한 레벨대로 정말 떨어지는지 지금 도움을 주신 저희 선생님은 방사선과 저희 실장님이신데요. 커피를 사드리고 여러분 잘 보십시오. 저희가 쇠붙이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레벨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PSIS에서 갔을 때 S2를 찾아보고 그 다음에 L5, L4를 레벨을 찾은 겁니다, 여러분. 99% 맞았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영상은 오늘 주제가 레벨을 palpation을 찾았는데 정말 이 joint의 mobilization을 했을 때 이 joint가 얼마만큼 움직이는지를 한번 저희가 봐본 겁니다, 여러분. 아까 그 첫 번째 영상은 뭐 피폭을 방사선을 제가 많이 쏘이진 않았죠. 근데 이번 영상은 제가 순간적으로 넘어갈 수가 있는데요. 제가 화면에서 잠깐 마술이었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제가 spinous process의 외측면을 제가 밀어본 겁니다, 여러분. 밀어봤을 때 정말 저희가 알고 있는 이 facet joint가 얼마만큼 움직일까라는 걸 한번 봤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죠, 영상을. 자, 순간적으로 지나갈 건데, 저희가 저쪽 그 모니터, 조그마한 모니터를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손 밀 때 지금 오늘 하고자 하는 수업 방식을 여러분들은 알 거라고 봅니다. 자, 보시면 순간적으로 제가 손을 밀 때 움직이는 게 보이셨을 거라고 믿고 저는